월간 사진예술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월호 비대면 독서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작가는 사울 라이트라는 컬러풀한 street photo 작가입니다. 한 작가의 성장에 있어서 사람과의 만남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직접적인 만남도 있을 수 있지만 간접적인 만남으로 영향을 받기도 하죠. 사울 라이트에게는 솜스라는 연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화가이자 모델이었으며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사울 라이트와 함께 살았는데요. 사울 라이트의 패션 사진의 모델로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예술가로 인정받지 못했던 사울 라이트의 삶을 굉장히 안타까워했던 여인이었고, 사울 라이트가 위대한 사진가임을 끊임없이 자각시켜 주었던 여인이었죠. 누구보다도 사울 라이트를 예술가로 인정하고 그의 예술가로서의 능력을 지지하고 신뢰했던 솜스는 끝내 사울 라이트의 성공을 보지 못하고 이천이 년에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예술사진은 흑백이어야 된다는 강력한 지배론이 있었기 때문에 칼라 사진으로는 인정받기가 어려웠죠. 사실 사진에 있어서 칼라가 예술작품으로 인정받기 시작한 것은 칠십 년대 중후반부터입니다. 뉴칼라 사진들이 등장하면서 비로소 팔십 년대에 칼라 사진들이 예술작품으로 빛을 보기 시작하게 되는데, 사울 라이트는 너무 앞서서 사십 년대 후반, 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칼라 작업을 해왔기 때문에 그는 예술 사진가의 영역에서는 굉장히 인정받지 못하는 사진가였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예술 사진가로서 인정받지 못했던 사울 라이트는 예술 전문 서적 출판사인 슈타이틀의 눈에 띄게 됩니다. 그의 나이 팔십삼 세 때인 이천육 년에 얼리 칼라라는 그의 사진집이 출판되면서 그는 비로소 예술사진가로서 재평가를 받게 됩니다. 창문이나 거울에 비치는 거리와 사진, 젖은 유리 너머로 보이는 풍경을 흐릿하게 보여주는 그의 사진, 그의 시각은 따뜻하고 아름답다.
기획자이자 예술사가 리사 호스테틀러는 그의 사진들은 리듬과 움직임, 도시에서 포착되는 감각을 보여준다라고 말했다. 예술가의 꿈을 품고 천구백사십육 년에 뉴욕으로 이사를 간 사울 라이트는 모마에서 열리고 있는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 전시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시를 통해서 큰 감명을 받게 되죠. 우리가 어떤 영향을 받을 때 직접적인 누군가의 만남을 통해서 받기도 하지만 간접적인 만남을 통해서도 충분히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바로 사울 라이트는 작품을 통해서 브레송의 작품 영향을 받았고, 그는 이천팔 년 팔십오 세의 나이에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 재단에서 개인전을 가짐으로 해서 브레송과의 인연을 다시 갖게 되었습니다. 사울 라이트가 주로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던 것은 거리의 네온사인과 조명, 빨간 벽돌과 우산, 노란 택시 등 다양한 색채로 이루어진 것들이다. 당시 거리 사진에서 유행하던 흑백 사진도 아니고 은밀한 시야와 불안정한 각도의 어린가 흐릿하기까지 한 사진이다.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의 스트리트 포토는 다큐멘터리 관점에서 촬영된 것이죠. 까르띠에 브레송 역시 일상을 대상으로 작업을 했지만 그의 작업은 다큐멘터리를 바탕으로 한 작업이었습니다. 어, 즉 기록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죠. 그런데 사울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스트리트 사진이긴 하지만 기록적인 측면이 아니고 표현이 강조되었다는 겁니다. 정서나 감성, 그리고 어떤 대상에서 느꼈던 그런 필링적인 측면들을 표현하고 있었다는 데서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의 스트리트 포토와 사울 라이트의 스트리트 포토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까르띠에 브레송의 흑백 작업이었고 사울 라이트는 칼라 작업이었다는 겁니다. 그 당시 지배적인 사진 양식은 흑백이었는데 사울 라이트는 칼라로 스트리트 포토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울 라이트의 스트리트 포토를 colorful street photo라는 새로운 명명을 할 정도로 그는 칼라 사진의 선구자로서 어, 칼라 사진을 일찍 시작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울 라이트 칼라에 영향을 끼친 인물은 추상 표현주의 화가이자 조각가인 리차르 푸세타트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화가를 꿈꿨지만 사진가로 방향을 바꾸었고, 그는 표현에 있어서 미술과 사진은 별다른 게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육십 년대까지 사진의 지배적인 양식은 흑백 사진이었습니다. 사울 라이터 또한 흑백 작업도 했지만 그는 사십팔 년부터 칼라 슬라이드 필름을 통해서 꾸준히 칼라 작업을 했습니다. 그가 가진 색에 대한 감각과 추상적인 요소의 가미는 완성도 높은 사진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사울 라이터의 조수였던 마지트 어브가 말했듯 그는 사진을 촬영할 때 모든 규칙을 파괴하고 추상적인 것과 색채에 관심을 기울이며 전경의 초점을 흐려 마치 걷는 중에 흘끗흘끗 쳐다보는 듯한 시선을 묘사했다. 그렇게 무엇을 찍었는지 분명하게 보이지 않는 그의 사진은 보는 이로 하여금 사진 속에 어떤 이야기가 들어있는지 궁금하게 만들며 때로는 더 오래 깊숙이 들여다보게 만든다. 흑백이 지배적인 양식인 시대에 칼라로 작업했기 때문에 사울 라이터는 예술사진가로서 인정을 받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패션 사진으로 방향을 틀게 되었는데, 때마침 천구백오십팔 년 하퍼스 바자의 신임 아트 디렉터로 온 헨리 울프에 의해서 그는 발탁되게 되었습니다. 틀에 박힌 패션 사진의 문법에서 벗어나서 그는 거리에서 우연적인 요소를 가미한 색다른 사진을 선보이기 시작합니다. 당시 패션 사진은 선명한 이미지, 완벽한 조명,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사진이 많았지만 오히려 아웃 of focus, 오히려 초점이 나간 거라든지 슬로우 셔터를 통해서 모션 블러를 이용한 과감한 패션 사진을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퍼스 바자의 헨리 울프는 사울 라이터의 모호함과 적극성을 오히려 높이 평가했습니다. 정해져 있는 스튜디오에서 촬영이 아니고 거리에서 촬영은 우연의 요소들이 적극적으로 벌어지는 상황이었죠. 그런 우연의 효과들을 자신의 작업에 적극적으로 수용한 작가가 바로 사울 라이터였습니다. 그의 사진은 창문을 통해서 바라보는 어떤 관찰자적 시점이 강합니다. 어떤 대상에 강하게 다가서서 촬영하지 않고 일정한 거리를 두고 촬영한 그의 태도는 바로 랍비이자 유명한 탈무드 학자인 아버지로부터의 어릴 때 영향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스트리트 사진에 있어서 앙리 까르티에 브레송은 표준계 렌즈를 많이 사용했죠. 오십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를 주로 사용했는데 사울 라이트는 줌마운기 렌즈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구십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 줌마운기 렌즈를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피사계 심도가 상대적으로 얕기 때문에 근경의 이미지가 포커스가 아웃된 형태로 많이 촬영되게 된 거죠. 이런 사진들은 사울 라이트의 의도가 담긴 이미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칼라를 강조하기 위해서 아웃 포커스 시키고 형태를 허물고 또 슬로우 셔터를 이용해서 모션 블러를 통해서 형태를 허물고 색을 강조한 것이었죠. 사울 라이트의 시각적인 상황에 대해서 작가 오타케 아키코는 엄격한 양육 환경에서 뿌리 깊게 스며든 금욕적 태도 때문일지도 모른다. 그의 사진에서는 그의 성격이 엿보인다. 수줍음 많고 겸손하며 무작정 밀어붙이고 단정하는 대신 관찰에 공을 들이는 주의 깊은 성격이라 말했다. 저명한 탈무드 학자의 집안에 태어나 랍비 교육을 받으며 보낸 유년 시절의 시간이 녹아있는 것이다. 수줍은 관찰을 통해 탄생한 그의 사진은 대부분 유리를 관통해서 촬영된다. 사울 라이트는 이천십삼 년 구십 세의 나이에 인퍼블릭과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인터뷰 이후에 그는 생을 마감하게 되는데요. 그 인터뷰에서 인퍼블릭에서 사진가 데이빗 깁슨과 인터뷰 중에 이렇게 말했다. 사진가들 자신이 뭘 했는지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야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예술의 역사는 위대한 것이 방치되고 무시되며 그러다가 재평가되는 것처럼 예술작품과 예술가 등을 바라보는 방식이 계속해서 바뀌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의 사울 라이트의 이러한 이미지 양식은 영화감독 토드 헤인즈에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토드 헤인즈 감독은 사울 라이트의 사진 이미지에 큰 영감을 받고 마치 그를 오마주하듯이 이천십오 년에 캐롤 영화를 만들게 됩니다. 캐롤은 뉴욕 영화 비평가 협회에서 촬영상을 받을 만큼 촬영 영상미가 뛰어난 작품으로 평가를 받기도 했죠. 도시의 감각들, 사울 라이터의 작품은 시각적인 완성도로 널리 인정받는 영화 캐롤이 제작되는 데 큰 영감을 주었다. 캐롤을 감독 토드 헤인즈는 천구백오십 년대의 뉴욕을 묘사할 때 창문이나 거울, 차창, 쇼윈도를 통해 인물들을 보여주는 방식을 많이 택했는데 이는 모두 사울 라이터의 사진에서 빈번하게 드러나는 특징이다. 사울 라이터는 팔십삼 세에 이르러 예술사진가로 인정받게 되었고 구십 세까지 그의 인생은 굉장히 각광을 받게 되었죠. 그러나 그는 사울 라이터 작품이 인정받고 평가받기까지는 육십 년 가까운 시간이 지나서였습니다. 만약 그가 찍은 칼라 슬라이드 필름을 인정받지 못한다고 버려버렸다면 우리는 지금 그의 귀중한 예술작품을 만나지 못했겠죠. 그는 인정받지 못했지만 그가 너무나 사랑하고 그가 흥미를 느끼고 그가 재미를 느끼는 작업을 묵묵히 해왔던 겁니다. 요즘 우리는 너무 지나친 무한 경쟁 속에서 빨리 인정받지 못하면 조급해하고 또 경쟁에 뒤처졌다고 생각되었을 때 실망하고 좌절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빨리 성공하고 싶은 생각에 무엇을 하면은 성공할 수 있을까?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고, 아, 이런 사진을 하면은 내가 뜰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서 자기의 작품의 지향성이나 정체성을 무시하고 남을 따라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러나 사울 라이트는 흑백의 지배적인 시대에서 칼라 사진 작업에서 새로운 미학성을 찾았고, 그리고 기록이 강조되는 시대에 있어서도 표현이 무엇인가를 고민했던 작가였습니다. 수십 년, 오륙십 년 동안 그는 인정받지 못했지만 그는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이 너무나 재미있고 너무나 흥미롭고 또 나를 행복하게 하고 오늘 이 작업을 하지 못하면 내일 이 작업을 할 수 있다는 넉넉한 <laughs> 마음으로 꾸준히 그의 작업을 해왔습니다. 늦은 나이에 인정을 받았지만 사후에 그는 유명한 미술관에 작품 소장되고 전시를 하고 세계 많은 나라에서 다시 주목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너무 경쟁, 경쟁이라든지 성공보다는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이 일을 함으로써 행복해질 수 있는 일, 그리고 행복해질 수 있는 일을 찾아서 뚜벅뚜벅 그 일을 해나간다면은 언젠가는 오히려 더 큰 작품의 세계를 만들고 인정을 받게 되고 더 큰 행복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사울 레이터의 작품을 보면서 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